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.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. 경기도민 55.8%는 야당 후보를 찍겠다. 네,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. 네, 여당 후보는 네, 한번 여론조사 보겠습니다. 중부 일부에서 여론조사를 했는데요. 네, 경기도민 55.8%는 야당 후보를 찍겠다. 이렇게 여론조사 결과가 나온 겁니다. 네, 여론조사 기관 데일리 리서치가 여론조사를 실시했습니다. 네, 그래서 4월 22대 총선에서 여야 후보 중에 누구를 선택하겠느냐라는 물음에 경기도민 55.8%는 야당 후보가 당선돼야 한다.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. 네, 반면 윤정부의 힘을 주기 위해 여당 후보를 당선시키겠다라는 의견은 21.1%에 그쳤다라는 것입니다. 이거 굉장히 차이가 난 거예요. 네, 21.1%. 네, 여기에다가 55.8%면 엄청난 차이가 나고 있는데, 이 지금 국힘이 TV 그 패널로 나오는 사람들도 보면은 완전 그냥 얼굴에 철판을 깔고, 뭐 예를 들어서 양평 고속도로 사건이다 그러면은 여기에 대해서는 변경이 왜 됐느냐 요거만 설명하면 되는데, 다른 얘기를 통해서 그냥 진영 싸움, 그냥 살짝 비껴나가 가지고 초점을 흐리게 해가지고 진영 싸움만 하는 거예요. 국민들이 바보가 아닙니다. 네, 이거 누가 누가 국민 잘 속이나, 누가 누가 국민 뭐 한테 거짓말 잘하나, 뭐 이런 식으로 뭐 그냥 경쟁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국민들이 다 알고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. 지금 강제징용 문제도 마찬가지고 후쿠시마 오염수 문제도 마찬가지죠. 국민들이 모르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국민을 계속 그냥 선동하려고 하고 한다라면은 국민들이 용서하지 않는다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. 그래서 이 민심은 이게 지금 경기도민 55.8%가 야당 후보를 찍겠다. 그리고 여당 후보를 찍겠다라는 것은 27.1%에 그쳤다라는 거예요. 이게 참 심각한 문제라는 것을 인식을 해야 되는데, 자, 국민만 불쌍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네, 내일 당장 국회의원 선거가 치러진다면 어느 정당 후보에 투표하겠는가라는 응답에 47.6%가 민주당을 선택했고, 국힘을 지지하겠다는 29.6%가 나왔습니다. 정의당은 3.0, 기타 정당 투표하겠다라는 의견은 4.6%가 나왔어요. 네, 정말 이 참 한심한 대한민국 현실이다. 그러니까 여당이 잘해야 되는데 전 처음에 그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국민이 주인인 세상을 만들겠다 뭐 이래가지고 와, 진짜 이 정치꾼이 아니라 진짜 국민을 생각하는 그러한 대통령이 이제 나오나 보다 살짝 기대를 했는데, 바로 그냥 뭐 취임식부터 시작해가지고 대통령실을 옮긴다 해가지고 국민 세금을 펑펑 쓰는 모습 보면서, 또 요즘에 특활비 뭐 또 양평 고속도로 또 일본을 향한 이런 외교 이런 거 보면서 참 안타까웠고, 또 미국이 급격한 금리 인상할 때 주체성 없게 그냥 미국만 따라가는 그러한 정책들, 그래서 결국에는 극단적인 빈부격차를 만들어내는 그러한 행위들을 보면서 너무나 안타까움을 금치 못했어요. 이게 지금 여론조사에 나오는 거예요. 여론조사에. 네, 결국에는 윤석열 당, 이 당정일체를 얘기하고 명예당대표 얘기하는 윤석열 당을 심판하고자 하는 국민들의 움직임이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인식을 해야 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